오, 여기 맞냐 근데 여기?
저요 모르죠.
일로 가시면 됩니다.
일로 가?
네.
Oh my god. 야, 이거 존나 좋아, 존나 좋아. <laughs> 야, 우리 방 저기 있다.
와, 보인다, 보인다.
와, 대박 크다.
와.
잠깐만. 그럼 현민이를 애기 데리고 언제 온다는 거야?
저요 모르죠.
저도 모르죠.
저 역시 모릅니다.
아, 현민이 오빠요? 2시쯤에 마곡에서 출발했고 김포에서 애기 픽업해가지고 한 도착하면 한 4시 반쯤 되겠다.
뭐 자세히 아냐? 자. 야, 밥 먹기 전에 족구 한번 딱 때리고 진 팀이 밥 차리기 어때?
네.
네.
오케이?
네.
아. 야, 저기 현민이 온 것 같은데?
선배 안녕하십니까?
안녕.
안녕하세요.
야, 우리 저기 족구 한 판 하고 밥 먹기로 했거든?
예.
야, 너도 빨리 따라와.
알겠습니다. 이게 애기는 어떡하죠?
예담이는 언니랑 놀자.
잠깐만. 야, 우리 근데 남자 다섯인데?
내성 발톱 있어가지고 저는 빠지겠습니다. 어차피 편도 안 맞고.
내성 발톱? 언제부터?
처음부터요.
처음부터?
처음부터요.
그러니까 언제 처음부터?
뭐 100일 사진에도 있던데.
와, 100일 때부터 내성 발톱이 있었어? 야, 대댄지로 편하자.
대댄지가 뭡니까? 일본 말입니까?
아니, 뒤집으면 물리가 몰라 이거?
아, 엎어라 젖혀라?
엎어라 젖혀라?
엎어라 젖혀라.
몰라요.
아, 몰라. 아무튼 해보자.
네, 충남 홍성에서는 이렇게 하고 있어.
엎어라 젖혀라.
아빠 화이팅!
이건 기회야. 봄이 앞에서 뚫어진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조현민, 김재민, 니넨 뒤졌어.
인택 선배 미안해요. 평소 같으면 져줬을 텐데 예담이 앞에선 슈퍼맨이어야 돼요. 미안합니다.
야, 온다, 온다, 온다. 아, 왜 피해?
파이팅!
그렇지! 야, 가만! 헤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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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딩! 오케이, 오케이, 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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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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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도 토스, 나도 토스, 나도 토스, 나도 토스, 토스! 받았다. 자, 영민아, 야, 스파이크, 스파이크, 스파이크.
아빠 화이팅! 아빠 화이팅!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이게 진짜. 야, 너 딸 있어서 내가 봐준 거다.
네. <laughs> 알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밥 잘 먹겠습니다.
그래. 야, 영민아, 우리가 졌으니까 고기는 정정당당하게 구워야지.
그래, 냉정한 승부의 세계니까. 아, 선배님 같이 그.
아, 저 씹새끼. 와. 아, 엄마. 고기 어떻게 구워? 알았어.
시작. 그렇지.
아, 예담아 딴 거 할까? 이거 하고 싶어?
그렇지.
와.
그래서 자,
이쪽으로 갑니다. 따따따따 어디로 갈까요? 따따다따다 따. 이제 내려갈까요? 따따따다 따따다따다 따따다.
올라가랍니다, 선배님. 올라가랍니다.
예담이다.
번개, 번개 파워.
와! 예담아, 밥만 먹고 재워주면 된다며.
아니,
동화책 읽고 이런 거 아니었어?
데리고 오라면서요. 데리고 오라면서요. 내가 뭐라 그랬어?
잠시만.
아니 선배님 괜찮으세요? 선배님, 아니 예담아, 그러지 말고 예담아.
야, 근데 영민이 어디 왜 고기 안 구웠어? 어? 고기 왜 안 구워? 배고파 뒤져버리겠네. 야, 조영민! 야, 조영민! 야!
네, 선배님.
너 왜 고기 안 구워?
아, 제가 고기를 안 구워봐서 엄마 오시라 그랬어요.
야, 엄마를 오라 그러면 어떡해? 빨리 돌아가시라 그래.
엄마, 엄마 멀쩡히 살아있는데 선배님이 엄마 돌아가시래.
야! 여보세요? 아, 예, 영빈이 어머니. 아, 얘가 낮술을 먹어가지고 좀 취했나봐요. 장난친 겁니다, 네. 네, 제가 재울게요. 네, 어머니 들어가세요. 왜 이렇게 화를 나게, 진짜.
선배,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아,
아니, 어차피 진 팀이 고기 구우러 했으니까 영빈이 못 굽고 그럼 선배가 구우면 되겠다.
내가?
응. 아, 배고파요. 나 선배가 구워주는 고기 먹고 싶어.
아, 그래?
응.
아, 그렇다면 뭐 내가 오랜만에 뭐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수 똑바로 안 쳐?
와!
자, 우리 밥 먹기 전에 장기자랑 타임! 자, 근데 우리 그냥 하면 또 재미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내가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1등은 저한테 복싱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우후!
2등부터 꼴등까지는 상품이 미안하지만 똑같아요. 저한테 맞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선배인 내가 솔선수범으로 먼저 하겠다.
네.
누난 너무 예뻐서 남자들을 가만 안 둬. 그녀는 어린 내가 부담스러운가 봐. 가슴이 말해준다. 누난 너무 예뻐.
야, 갑자기 왜 꺼?
왜 그래?
알겠어요. 범 선배. 그래요. 우리 사귀읍시다.
뭐야?
야, 쟤 뭐라냐?
나 사실 다 알고 있었어요. 일부러 나한테 말 안 걸잖아요. <laughs> 나 안달나게 하려고. 증거 있어요. 연막작전. 서원이한테도 말 안 걸었어요, 그동안.
야, 그거는 냄새나서 일부러 옆에 안 간 거 아니야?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너는 따라오니까. 이리 와. 이리 와, 이 새끼야. 야, 오늘 봄이한테 고백하는 사람은 나 하나야. 방해하는 새끼들은 다 뒤질 줄 알아. 조현미.
너무 좋았던 말투 두 눈을 감아봐도 Don't wanna let you go, baby. 빗속에 너와 It's alright. 난 갇혀있어 널 달빛처럼 아무리 찾아도 Think about you, yeah, only you. 너만 보여. 한번 붙잡아봐 one more last time. 바람이 불어와 모두 밝게 아까운 추억들 기억해봐. 영원히 기다려줄게, my baby.